참 맑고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저는 산에 오를 때마다 이렇게 좋은 산이 있음에 얼마나 감사하는지 모릅니다. 지금 바람이 솔솔 아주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읽어드리고 싶은 음, 글은 정호승 시인님의 골목길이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인님이 참 많은데 우리 다정다감한 정호승 시인님의 이 시는 산문집과 함께 참 마음 따뜻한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호승 시인님의 골목길이라는 제목의 시를 한번 함께 감상해 봐요. 골목길. 그래도 나는 골목길이 좋다. 서울 종로 피맛골 같은 골목길보다 도시 변두리 아직 재개발되지 않은 블록담이 이어져 있는 산동네에 의정부 수락산 및 천상병 시인의 집이 있던 그런 골목길이 좋다. 단 밑에 키 큰 해바라기가 서 있고 개똥이 하늘을 쳐다보다가 소나무에 온몸을 다 적시는 그런 골목길이 좋다. 내 어릴 때 살던 신천동 좁은 골목길처럼 전봇대 하나 비스듬히 서 있고 길 모퉁이에 낡은 구멍가게가 하나쯤 있으면 더 좋겠다. 주인 할머니가 고양이처럼 졸다가 부채를 붙이다가 어머니 병원에 좀 어떠시냐고 라면 먹게 건네주는 그 가난한 손끝은 얼마나 소중했던가. 늦겠다고 어서 다녀오라고, 너무 늦었다고 어서 오라고 안아주던 어머니의 그리운 손은 이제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나는 어느 술꾼이 노상방뇨하고 지나가는 내 인생의 골목길이 좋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다 그러한 어릴 적 그런 골목길이 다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아파트촌이다, 빌딩이 숲길을 이루는 그러한 세상으로 자꾸만 변모되어 가고 있지만 그래도 점점 점점 저희처럼 나이 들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향수와 같이 참 느껴지는 그 따뜻한 골목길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에게는 따뜻한 마음들이 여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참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날, 추석이 멀지 않았어요. 이 아름다운 가을날 저는 인왕산에서 이렇게 산속에 갇혀서 산속에 앉아 있으니 이거보다 더 좋은 게 <laughs> 없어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하늘을 바라봐도 좋고 하늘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여름과 가을의 그 돌다리를 건너왔을 뿐인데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나요? 정말 놀랍습니다. 아름다운 이 세상, 아름다운 이 나라, 아름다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이 고마움, 감사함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은 저에 대한 감사고 사랑이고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